안녕하세요. 헬로벨로입니다. 봄이 된 기념으로 색감이 예쁜 자전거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성능도 우수합니다. 이 제품은 대만 브랜드 트리곤의 다크니스 SLD 브론즈 로드바이크입니다. 트리곤은 확실하게 처음부터 디스크 브레이크 사용을 고려하여 프레임을 기획하고 개발했습니다. 많은 고민과 연구가 따른 만큼 안정성이 보장되죠. 시트 스테이는 디스크 브레이크용 프레임이라는 점을 강조하여 브릿지가 없게 가늘게 만들었습니다. 유연하게 노면 진동을 흡수하여 승차감을 좋게 해주는 목적입니다. 굵은 체인 스테이는 브레이크를 잡을 때 받는 강한 힘을 버텨줍니다. 아래쪽 tubing은 굵고 위쪽은 가는데요. 굵은 tubing은 체중과 페달링하는 힘을 받을 수 있는 내구성과 높은 강성을 갖추어서 페달링하는 힘이 최대한 손실 없이 뒷바퀴에 전달되게 해줍니다. 가는 tubing은 노면 진동과 충격에 유연하게 반응해 승차감을 높이는 효과를 줍니다. 이렇듯 트리곤 다크니스 SLD 브론즈는 많은 연구를 통해 검증된 디스크 브레이크의 로드바이크랍니다. 이상으로 헬로벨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